저는 새로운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Hello, my name is 재원 Kim. I'm number one handsome guy. 오케이. 아무튼 여러분들 어렸을 때 영어 하면 생각나는 거 지토. 요즘 어린애들은 모를 거야. 나 때는 말이야, Oh no, don't do that. Oh no, don't do that 하면 초등학교 원어민 선생님이 와가지고 매튜였거든. 우리는 Hey, 재원 따라해 하면 내가 <laughs> 이랬던 기억이 나는데 지토라고 이런 거예요. 내가 Where are you from 하면서 지랄하고 춤출 때니 영어가 쉬운 줄 알았지? 이런 식으로 명짤도 있을 정도로 저희 어렸을 때는 이거 가지고 공부를 했어요. 이거 가지고 영어 공부를 했었는데 제가 바로 그 파일을 가져왔습니다. 3학년이에요. 3학년 심지어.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야, 진짜 추억이다. 어, 맞아. 이렇게 눈 깜빡깜빡해. 어, 얘네 오랜만이다. 어, 얘네 개오랜만이야. 와, 와, 브금 개오랜만이야. 일단 한번 1단원 들어보자. 이름 카드부터 해보자. 이름 카드.
이름 카드 만들기.
와, 아, 3학년이니까 내가 그때 오류남 초등학교였거든요.
빈칸을 채우고 이름 카드를
제가 3학년 2반 김재원, 별명 여신폭격기. 카드 종류 이건 뭐지? 아씨 뭐야, 바뀌었어 뭐야. Hello, I am 민수. 민수? 민수?
수업을 마치시겠습니까?
우와, 이거 개오랜만이다. 그만할래요. 더 할래요. 어, 이거 똥가루 뿌리는 거. 와. 아, 2단원 해볼까? 놀이활동.
민수가 지토에게 그림자 퀴즈를 내고 있어요.
네.
스케치북에 그려진 그림들, 크레파스들은 무언가 알고 있는 것 같지요?
아니요?
그림과 일치하는 답을 가진 크레파스를 선택해보세요.
야.
What's this?
What is this? 이거 book.
A book. A cup.
오, 이렇게 3학년은 쉽지.
A banana.
<laughs> 아, 바나나 이거 책이죠?
Banana.
A book.
A book. 와!
It's a book.
It's a book. 이거는 컵.
A cup. It's a cup.
It's a cup.
What's this?
Pencil.
A banana.
A pen.
A pen. 어?
Oh no!
뭐지? 연필 아니야? 이거 뭐야? 초등학교 3학년이 이거 뭐냐? 연필 아니야?
A banana.
바나나 아니고 펜.
A pen. A ruler. A book. A pencil.
아, <laughs> 아, 일부러 그런 거예요.
It's
일부러 틀린 거예요.
What's this?
A desk.
지우개 아니야?
A pen. A ruler. A cup. A book. A pencil. A bag.
A desk.
수업을 마치.
자, 다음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음악 이런 거 있나? 음악 상자에.
Happy birthday, Julie.
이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 이거 아니었나 보다. 아무튼 제가 많이 했던 거는 이거예요. 주사위 놀이.
짜잔!
이거 겁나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혼자서 하는 걸로.
게임에서 사용할 말의 종류를 선택해주세요.
난 이거 많이 했었어. 얘랑 얘. 얘는 뭔가 삼각김밥 같아서 싫었고 얘는 그냥 재수가 없었어. 이걸로 가자.
와! 드디어 지토를 찾아 여행을 떠날 준비되었어요.
와, 개오랜만이다. 와, 와, 이거 여기 가면 밑으로 떨어져.
자, 그럼 이제 주사위를 힘껏 던져볼까요?
와. 참고로 이거 망게임입니다. 이거 존망게임이에요. 이거 모두의 마블보다 망게임입니다. 4 2. 원래 친구랑 해야 되는데 제 친구가 없어서.
엄마에게 선물을 받은 민주는 어떤 말을 했을까요?
Happy birthday, Minju.
생일 축하해, 민주.
This is for you.
Happy birthday, Mom. Thank you, Mom. Oh, sorry.
아, sorry. 이딴 선물 받지 않아. 좀 더 좋은 선물을 해줘, 엄마.
Thank you, Mom.
앞으로 한 칸. 예, 맞췄다. So easy.
지토와 인사를 나누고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Hi, my name is Lisa.
리사라는데? 리사가 누군데? <laughs> 누가 리사인데? 아니, 누가 리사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리사가 누구야? 야, 외국 사람한테 갑자기 모독 형족 세워놓은 다음에 안녕, 내 이름은 진수. 그 누가 진수인지 누가 민수인지 어떻게 알아? 나가. 3학년 거 너무 쉽다. 4학년 거로 가봅시다, 여러분들. 4학년 거. 와, 개못생겼어. 근데 뭔 캐릭터를 이따구로 만들어놨냐? 진짜 캐릭터 개대충 만들었다. 일단은 가볼까? 노래. 아니야, 이거 말고 유명한 거 많아. 2단원이었나? 어? 이건가? 와! 이거다.
Oh no, don't do that. Oh no, don't do that. Oh no, don't do that. It's not okay. Oh, don't do that.
와. 참고로 옛날에 나 초등학교 때는 Don't Do That이 뭔 뜻인지 몰랐거든요? 그냥 노래가 좋아서 Oh no, don't do that 이러고 다녔어. 3단원 노래 한번 봐볼까? How old are you?
Can you help me, help me?
와. <laughs>
수업을
와. 마지막 거 들어볼까? 8단원까지 있었어 옛날에? 어? 와, 개추억이다. 와. 이건 게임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토가 살아 숨쉬는.
줄리와 민수의 가족 사진을 보며 알맞은 사진과 낱말을 연결해 보세요.
아, 이거 brother, father, mother 아니에요. 내가 이거 유튜브 쇼츠에서 봤는데 마샤, 빠샤, and my brother 이렇게 해야 돼. <laughs> 내가 유튜브 쇼츠에서 배웠어요. <laughs> 엄마가 이분인가? 아빠가 이분이고 brother, sister. 어, 쉬운데? 야, 초등학교 4학년 별거 아니네. 야, 초등학교 4학년들아 잘 들어라. 내 앞에서 영어 실력 꺼내지 마라. 너네들까지는 내가 so easy하게 이길 수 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 와, 이거랑 Where I From 들어줘야 되는데 Where I From. 야, 이거 삼성전자에서 <laughs> 만든 거였구나. <laughs> 초등학교 3학년 때 삼전에다 주식 넣었어야 돼. 아, 이거.
Hello, bonjour.
你好, 안녕. Hello, bonjour. 你好, 안녕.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I'm from Singapore. 와, 이거 개오랜만이다. 와. 저는 Don't Do That이 명곡인 것 같아요. 지금 나와도 멜론 차트 휩쓸 수 있어.
선생님, 실례가 안 된다면 January February March 신청곡 가능합니까?
January February?
January,
아, 이걸 January.
May, June,
와, 개오랜만이다 이거.
July, August, September, October, November, December.
아, 아직도 이걸로 다 센다고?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었고요. 우리 때는 이걸로 영어 공부했어요. 요즘 애들은 어떤 걸로 영어 공부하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